저거 쇼이치일 것 같은데요?
초이시 아니면은 제키예요 이거. 지금 요즘 병원 제키 병원 있어서. 아닌데 매그러스인데? <laughs> 평이다.
매그다. 와우.
평 평백이다.
와우.
그거 다 먹으세요? 그거 다 묶으러 오세요.
아니, 뭐라고요? 뭐라고요?
그 뭐냐 거기도 다 묶고 오셔야 해요 님이. 그러니까 매그한테 최대한 안 주면 되거든요.
네네.
주문선 게임 터져요. 주문 게임 터져요.
매그노스.
네,
불쌍한 매그노스.
아, 더 불쌍하게 그냥 주시는 게 나아요. 편하게 하시는 게.
저거 그건가? 절숲 호텔 가는 홍두깨 매그노스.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네, 바로 골목길 가는 매그너스예요.
아닌가요? 아하.
평타 매거스예요. 호텔로는 왔다가 죽어요, 저거. 올 수 있는 법은 있는데 그거 하다가 실수하면은 템 안 뜨면 좆되거든요. 라이터가 안 나오네. 라이터 하나도 안 뜨네. 일단 신발 만들어 드릴게요. 신발 만들어 드릴게요. 로이가 차로 나왔습니다. 로이가 차를. 일단 신발은 제가 구해드릴게요. 나중에 뭐 풍려 쓰시면 돼요. 쓰시면 되겠어요. 일단은 먹을 것 좀 챙겨야겠다. 지금 넘어오시죠?
저 왔어요.
어, 앞에 있네.
그치만 난 무기가 없는걸요.
네, 무기 만드세요. 무기부터 만드세요. 전 모자 나왔어요. 가차 성공. <laughs> 가차 성공. 아마 안 덤빌걸요? 대가리 뜨, <laughs> 지금 재고한가 뜬 제킨데 덤빌까 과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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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가, 아니, 철광석이 안 나와. 아, 제발. 아, 진짜 왜 안 나오지? 왜 하나도 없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안 들어갔어.
저 만들고 있어요.
네. 아, 빨리 오세요.
오,
캐고 있어요.
아니, 쭉 뺐다. 미친놈 쭉 뺐다. 쭉 뺐어요.
어, 돌 캐는 것 같은데?
그냥 잡아요, 그냥.
잡았다.
네, 네, 걔 무기 떠서 못 잡아요. 로이거 차르가 뜨는 순간 그냥 터지는 거라. 안 맞았어.
잡았다.
잡았다. 내 거다.
히히.
네, 신발 제한돼 있나? 그러면 제가 신발 벗어드릴게요. 이거 벗어드릴게요. 옷감 먹고 벗어드릴게요.
넹.
어딨지?
레이셜 얘한테 아래로 쭉 간 것 같기도 하고 부시 속에 숨었나? 아닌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거기 혹시.
생나. 따끈따끈해.
네, 일단은
일단 혹시 힐템 얼마나 있어요?
없어요. 일단 신발 주세요. 신발 주세요. 아, 그레이셔 주세요. 그레이셔 저 주면 안 돼요?
네, 글레이셔 만들었는데. 아, 드릴까요?
드시라고요?
드릴까요?
쓰셔도 돼요. 드셔도 되는데.
제가 쓸까요? 어떡하지?
쓰셔도 돼요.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딜러 할 바에 님이 딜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망치하고 저 망치만 쓰면 되거든요. 철판이다. 나이스. 철판 드세요.
저 철판 안 써요. 괜찮아요. 쇠사슬, 그, 저거 황실 프로그램만 뽑으면 돼요.
네.
쇠사슬 깃털. 아, 깃털이, 아, 거기서 나오는구나.
퇴사슬이다.
어?
살렸는데 어디? 아, 우리 쪽 아니에요. 우리 쪽 아니에요. 좋게도.
어? 어? <laughs>
왜요?
멧돼지 털.
나 마우스 안 움직이는데? 됐다.
아니, 이게 어떻게 깃털이냐고 멧돼지 털이지. <laughs>
드셨어요? 다 드셨어요?
네?
다 드셨어요?
식칼 남았어요. 그거. 해적의 징표. 아니면 그냥 아까 걔한테 그 치아 같은 거 뺏을 걸 그랬나?
여기 있을 건데, 시체? 저 들었을 거야, 안에?
평타 좀 섞었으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치명타를 가는 것 같아서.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 들어갔다. 갔다 올게요.
금군대?
네, 금그래도 먹고 와야죠. 없는데? 아, 있다.
저 일단은 가져왔거든요.
네.
밥, 이거라도.
어머나,
네, 이거밖에 없어요. 갖고 올게. 없었어요. 걔 우치하에 있을 거나?
어머나. 이렇게까지 안 해도 그냥 만들면 되는데.
가시죠. 아, 일단은 금 잡고 가시죠. 무수 뛰어야 되니까. 둘 다. 무수 나왔고, 님 나왔어요, 무수?
네, 나 나왔어요.
네. 철 타고 1차 밤인데 지금 양근장 가시죠?
병원 부활, 병원 항구 없어졌다, 부활.
네, 양근장 템 타시죠? 양근장으로.
오케이, 오케이.
저 양근장 템 띄우게요. 지금 부채 구할 데 없죠? 없겠죠?
뭐 필요하세요?
부채 필요한데 부채가 안 나오네요. 변화가 잠겼나? 안 잠겼네. 여기서 이거 하나요. 구슬. 일단 구슬 먹으면 풀템. 없나?
여기, 여기.
일단은 습작하려면은 어디로 가셔야 해요?
만년필 하나 있으면은 그거 나와요. 어, 나왔다.
아니다. 이제 저희 위크 타이밍이어서 걸어가죠. 1차 밤인데.
네네, 걸어가죠.
위클이라서 일로에 가면은 아마 여기 그거 부채 있을 것 같은데? 없네. 털렸네. <laughs> 또 몰라네. 우차 떠야지 딜이 나오는데 미치겠네. CC 먼저 켜줄래요?
뭐 잡았는데?
네, 방금 잡았어요. 사운드 들었어. 저 5초 찾은 중? 찾았어요. 뭐 잡았는데 사운드 아까 들었는데? 안 그래요? 저 방금 사운드 들었는데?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일단 힐링 포션 몇 개 드릴까요?
한 두 개만, 하나만 주세요. 안 저희 버스 타면 되거든요?
음,
위클? 1분 뒤에. 버스 태블이죠, 그냥?
양주.
어? 뭐 나옴? <laughs> 또?
알코올 나와서.
네, 위클 1분이라서 살짝 가보죠. 일단 스카디 먹으러 올까? 혹시 모르니까 스카디 나올 확률이 높던데.
일단 스카디 보면 되겠다. 이거 버스트 하면은 아마 모를 거예요. 버스트 하는 거는. 30초, 몇 초 남았죠? 몇 초 남나요?
10초.
10.
아, 15초구나. 이제 5초 뒤에 나오는 거. 그 10분 5초에 나오는구나. 6초였나? 10분 6초? 아무튼 그때 나오는 걸로 아는데.
예.
10분 땡 돼서 이제 안 나온 걸로 알아요. 3, 2, 1, 땡.
데리고 오세요. 저 그냥 부스 끌게요. 부스 끌게요. 다행이다.
문스톤. 일단 제가 들고는 있을게요.
네. 저 피 좀요.
네네네.
나 피. 뭐야, 안 돼.
근데 이걸로 이제 뭐 만들까요?
저는 무기 만드세요. 그거.
포스코 이걸로 지금 무기는 못 만드는데 이걸로는?
그러면 머리 만드셨나?
천사의 고리?
네, 천사이고 쓰세요. 님이 드세요. 청고.
머리. 이야.
아니면 신발 제가 만들어 쓰는가.
이거 드릴까요, 그럼?
천고 일단 쓰세요. 아, 여기 머리띠, 이 머리띠. 구했어요.
아, 여기도 있는데. <laughs>
아, 나무까지 쓰면 되네요. 몬스터는 뭐 만들지?
자웅일대검!
자웅 만들까? 자웅 만들 수 있나?
자웅일대검!
만들 수 있나?
항구 가면 딱 될 것 같은데요?
확인. 한국으로 가자.
아, 브로곤에 쓸래요?
아니, 안 쓸래요.
네.
갑시다. 이러다 되게 빨고 있는 거 아니야? 되게 빨고 있는 거 아니야? 무섭게. 만들 수 있다. 자웅 떼검.
어, 누구 있다. 힐링 포션 이거 먹고.
님, 혹시 그거 있나요?
네?
그거 있나요? 혹시 혈액팩? 혈액팩 있나요?
네, 있어요.
주세요.
여기 있어요.
아, 필요 없다, 필요 없다. 자웅 떼검 뭐 필요하지? 단검, 단검, 단검.
단검이면은 머리띠 깃털.
아니야, 저 단검 있으면 돼요.
네?
자웅 떼검, 단검 들어가요. 단검 들어가요. 단검.
아, 이게 식칼 나올 텐데?
나오긴 할 건데. 일로 가볼게요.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습니다.
저 안 주세요. 그래, 자원 1등급이 써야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자원 1등급 써야지.
혈액팩으로 뭐 하지?
진짜 할 게 없네.
여기 사람.
<laughs>
여기 사람.
있어봤자 키노한데 지금 다 막혀가지고 <laughs> 승복 못 얻는데.
네, 사람. 여기 사람.
네네네네네.
핑. 먹고 있다. 먹고 있어요?
네네네. 먹었다.
먹었다. 어디 갔냐? 어디 갔니?
뭐 사이지?
뭐야, 애 어디 뺐어?
어디로 뺐지? 이쪽에 소리가 안 나는데?
위에 있다.
이쪽.
위에 있어요. 위에 핑.
어.
위에 사운, 위에 있는데? 시시 있는데?
어, 왜 이렇게 빨리 가냐?
안에 있다.
아우,
뺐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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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가비.
풀기요틴?
프리기 여친데? 미친놈?
위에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네, 다 있어요. 몬스턴? 몬스턴 같이 있는 거 있나? 아까 밑에 아래 시체 있었죠? 아래 시체 있었죠? 항구에. 싸운다. 저 무서운?
저기로 빼면?
네, 양각이에요. 현우 잡을 것 같은데? 매그러스 뒤에.
예.
뒤로 갈까요?
레온 현우랑,
어디로 갔다? 위로 왔다. 위로 왔다. 위에 있어요.
어? 위로
다른 팀이다.
다른 팀인 것 같... 레온 현우는 팀인 것 같고.
아, 여기서 만들 수 있나?
레- 그 레녹스 로지였으니까.
그거? 혹시 이거, 만들 수 있나요?
뭐요?
등급질 나오나? 등급질?
등껍질?
등급질? 네, 등급질이요.
껍질은 왜요?
저 밑에 있어요.
아,
저 밑에 있어요.
아, 기사의 신주 아까 가져올 걸.
아, 상관없어요. 에, 왔어요.
아,
없죠? 시체.
어,
좆됐다.
어, 포스코어다.
빨리 준비.
오, 혈액팩이다. <laughs> 사기치지 마. 리델로 사기치지 마. 이게 뭐야?
어?
못 나오네?
힐포 더 드릴까요?
네.
짜잔.
어?
아니, 힐포가 복사가 돼요. <laughs> 미술.
잠깐만. 이거 가능하지 않나, 나?
미술이?
아니야, 지도, 아까 미술, 이거 있잖아요.
미술.
그, 님, 그거.
등껍질 없긴 한데, 아무튼.
아, 이거 복사 될 것 같은데?
그냥 항구에서 오토함지 하나 만들까요? <laughs> 오토함지 만들어서 그냥 들어가는 님 하나 줘도 될 것 같은데.
네. 어, 있다.
어, 나, 마, 막았죠?
맞니, 이거, 얘들아? 애들 맞니? 자웅대감인데?
아, 막았죠? <laughs>
어, 마운대, <laughs> 나 마운대감인데? 미친놈아?
아, 핵펀치 막았죠? <laughs> 아, 와, 어이가 없을 것이다.
아, 니들 맞니, 이거? 어, 이거, 아, 못 만드네? 어, 했는데?
어, 정화수. 일단 정화수를 가져가고 봅시다.
일단은 타시다. 만듭시다.
이거 항구에서 오토함즈 만들면 재밌을 것 같다. <laughs>
네, 저 만들면 끝나요, 게임.
어, 기사의 신조. 이건 내가 써야지. 기사의 신조 아델라 필수템.
그럼 뭐 필요해요? 뭐 필요한 거예요?
어, 붕대랑 가죽. 일단 아무것도 없어서 붕대랑 가죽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으면 찾았음.
어, 붕대 찾았어요.
주세요. 5탄 주세요.
네.
자, 만들어볼까? 어, 안녕, 친구?
어, 셀류.
킬복사 주네? 안녕, 친구? 킬복사 해줬네? 친구야. 친구야.
행복하다.
친구야, 미술인데? 일로 와봐. <laughs> 에, 미술이 있음. 에, 미술이 있음. 미친. 어, 미술 내꺼. 어, 미술,
어, 다른 현우네?
어, 미술 내꺼. 어, 미술 내꺼. 그런.
어, C4 내 거. 어, 글레이셜 쓰실래요? 더 좋은 게 나왔어요.
뭐 나온대요?
경량화부츠. <laughs>
어, 나 무슨, 나, 그다음에 무슨 끝나지 않나? 끝나지 않나요?
뭐가요?
애도 와요? 하나 들어왔고. 하나 들어왔음.
따단.
싸울 것 같은데? 여기 쇼씨. 어?
오겠지? 오겠지? 어, 무효화된다.
C4가 밀려됐다. 갑시다.
안 돼, 무효. 어, C4 무효화된다.
갑시다.
바로, 바로.
나갑시다. 저희도.
어, 제발 나간다고 해줘.
나가야 하는데.
어, 저 새끼들 시야, 저 새끼들은 이제 곰의 정신이 팔렸으니까, 어, 불이 보였다.
네, 올라가면 돼요. 저희는.
저 새끼들은 저쪽 시야 먹었네요.
네, 저희는 여기서 이거 시합 먹어야 되던데, 못 먹으니까.
들어가면 죽을 것 같거든요.
네,
20초 뒤 어차피 단체로 보이니까.
단체 싸우는 게, 단체 싸우는 게. 저 무수 2단계 찍으면 돼요. 빠르게.
이거 그냥 미스릴실 만들게요. <laughs>
아, 미술 놔두고 안 돼?
에?
아, 방패요? 방패요?
아니, 미스릴 실이요.
아, 실이요? 만드세요. 만드세요. 가져오셨으면. 저 지금 2단계 찍을게요. 저 찍을게요. 잠시만.
아, 무슨 2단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곰은 없을 텐데?
아, 없네.
쟤네들이 야동 아까 싹쓸이해서 없을 텐데?
아이고, 지금 들어가도 되나? 들어가야 되겠다. 오, 들어가, 우리 거네? 다시. 쇼 조심.
어?
싸운다. 어, 싸우는 거.
싸우는 게 아니라 파밍하는 것 같은데?
잡을 게 없을 건데? 라둥이. 폭탄 있어요?
네? 네.
폭탄 들고 왔어요?
네, 나눠드릴까요? <laughs>
네, 나눠줘보세요. 나눠줘보세요. 어? 일단 CC 좀.
와, 봐라. 어, 로지야, 고맙다.
어, 어, 빼요.
아, 우리 팀 아니었니, 로지야?
까비, 아, 잡았는데. 잘 들어가는데.
아, 까비. 까비 아깝소.
예, 10호 들어가면 이겨서. 애들, 이거, 코요테? 코요테? 쇼시 와요? 이거 무수 먼저 박히는 새끼가 <laughs> 이거요. 이거요.
로지는 벌써 궁 돌았을 거고. 아까 로지 그 권총 스킬, 아까 로지 권총 스킬 뺐을 때 악 들어갔어야 되는데.
니 마실 거, 니 마실 거 좀 먼저. 네, 니 먹을 거 좀, 이거 마실 거 좀 먼저 봐요. 빠르게.
네, 이거요?
예. 맞거든요, 쇼씨. 갑본다. <laughs> 쇼씨가 갑본다. 쇼씨 여기? 갑본다. 갑보는요?
어, 스위치 없는데요?
네, 암살 틀고 들어올 거예요. 어, 들어왔다. 아, 들어왔어요. 방금 쇼씨가.
어, 레녹스 밟았다.
밟았다. 네, 하지 왜. 안 할 거야, 나.
자웅대감이야. <laughs> 어머더라.
너무 달아! 아, 너무 달아!
자웅대감인데? 이거 자웅대감인데?
너무 달아!
못 덤비지 않나요?
아, 너무 달아!
이거 못 덤비지 않나? 자웅대감이라서?
아, 트랩, 이게 트랩 존망 게임이거든요.
이게, <laughs> 그래. 아, 시오씨가 왜.